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Asuka Kazama. New challenger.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네, 안녕하세요. 사양은 송출컴을 맞춰가지고 저 지금 <laughs> 이게 조정 중에 있는데 방송 잘 나오나요? 뭐 끊김 없이? 저도 이게 지금 막 시험 방송이어서요. 어떻게 봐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Round 1. Fight.
엄마. 우와. 아, 네, 이 판 끝나고 바로 네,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저도 지금 끝나고 이제 화질 테스트 한번 봐야 돼요. 엄마. 어머!
KO.
정신 팔려가지고.
Round 2. Fight.
오케이.
KO. Round 3.
끊기거나 이렇게 부자연스러운 건 없나요? 혹시? 어, 엄마.
KO. Round 4. Fight.
오케이.
어,
KO. You lose.
자, 이제 갈게요. 잠시만요. 일단은 여기가 게임용 본컴은 이렇게 되고요. CPU AMD 1600, 메인보드는 애즈락 AB350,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GTX 1060에 3기가고요. 램카드는 8기가 2개에서 16이고요. 송출 쪽은 잠깐만요. 바로 옆에 있는데 잠깐만요. 송출 쪽은 CPU가 AMD 라이젠 1600이고요. 그리고 메인보드는 애즈락 A320M, A320이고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GTX 1050이고요. 75W라고 써있고 랜카드는 8기가입니다. 그리고 지금 투컴으로 장비 쓰고 있는 거는 에버미디어 LGX 그거 쓰고 있고요. 이 정도 쓰고 있습니다. 네. 네, 도움이 됐나요? 저도 투컴 방송을 오늘 처음 해봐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지금 계속 bitrate랑 다른 거 손보고 있는데 혹시 XSplit 쓰다 보니까 이게 방송이 잘 나가고 있는 건지 아닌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되게. 네, 지금 투컴으로 방송하고 있고요. 원래는 계속 원컴으로 하고 있다가 투컴을 시작해서 지금 소리 마이크 화면 넘기는 거 좀 알아보고 있다가 어제부터 오늘까지 한 5시간? 6시간 좀 낑낑 대다가 오늘 이제 마무리 된 것 같아요. 네.
원탑몰까지는 모르겠고요. 저는 그 다나와에서 자세한 회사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이 게임용 컴퓨터는 120만 원 줬고 송출용 컴퓨터가 80 정도 됐어요. 그리고 외장 뭐지? 캡처보드가 20 해서 송출에만 100 쓰고 오디오 믹서는 따로 쓰진 않았어요. 네, 어쨌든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장비 같은 것들 모으다 보니까 어느덧 송출용 컴까지 사게 됐네. 네, 예담님 도움이 되셨나요? 네, 저도 방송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취미생활로 하고 있는데 자꾸자꾸 이렇게 화질 같은 거 보다 보니까 되게 욕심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가격은 어, 본컴은 그 게임용 컴퓨터는 120만 원 정도 줬고요. 그 송출용 컴은 뭐 조립비, 택배비까지 다 합쳐서 한 80 정도 줬고 외장 캡처보드가 20만 원 이 정도 들었어요. 그래서 본컴 120, 뭐 송출 컴 플러스 송출 장비해서 100 정도 들었고 저는 이제 오디오 믹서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오디오 믹서는 따로 없고 그냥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네. 뭐 투컴이니까 뭐 모니터 두 개는 기본이고 모니터까지 합치면 더 들었겠네요. 취미생활로 시작했는데 <laughs> 어, 좀 시간 지나다 보니까 자꾸자꾸 돈이 들어와가지고 그렇게 됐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장비를 좀 더 손보고 와서 게임 하도록 할게요. 네. 네네네. 아, 근데 예담님도 방송을 생각 중이신가요? 이 스트리머 또는 뭐 유튜버, 뭐 유튜버라고 해봤자 유튜브 스트리밍도 있겠지만 그냥 채널을 관리하는 것도 있고요.
방송 방송하면 재밌기도 한데 하다 보면은 또 영상 남겨가지고 유튜브 채널 운영하다 보면은 구독자 한 명 한 명 늘어나는 것도 재밌고. 아, 철권이요? 아, 저도 옛날에 철권을 되게 좋아했는데 그 집에서도 철권하고 싶어가지고. 그쵸, 저도 결국에 투컴을 결정하게 된 게 저는 아스카 카자마 그래 옛날부터 철권 6부터 아스카 카자마를 해서 그것만 이제 하면서 되게 많이 연습을 했는데 이제 철권 7을 사서 게임을 하긴 했는데 그 원컴으로 화질 찍어내다 보니까 이게 원하는 그 뭐 화질이 안 나오는 거예요, 되게. 그래가지고 좀 스토리 모드도 깨고 조금 뭐 사람들하고 대전 같은 것도 하면서 이런 것들 방송 녹화 시켜가지고 유튜브 올려가지고 좀 하고 싶은데 아무리 봐도 옆에서 그림 나오는 거는 <laughs> 너무 화질이 안 좋아가지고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결국에는 그래서 투컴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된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다라고 이게 자꾸자꾸 좋은 걸 원하면은 다 그렇게 좋은 스펙으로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게임만 일단 하시는 거면 한 평범하게 한 120, 130 정도 주면 되는데. 음. 모니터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모니터는 저 그냥 진- 택배로 주문한 것도 있고 하이마트 가서 산 건 있는데 제가 기본적으로 원컴으로 돌렸을 때 가장 뭐가 문제였냐면 원컴 스펙이 아무리 좋아도 이 송출 OBS나 엑스스플릿이 굉장히 이게 무거워서 CPU를 많이 사용을 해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원컴으로 방송을 했을 시에 이 게임만으로도 좀 버겁고 그러니까 게임 하나만 돌렸을 때는 괜찮은데 거기에 이제 송출까지 함께 들어가면 CPU가 과열이 돼가지고 못 버티거나 어떤 그래픽 카드 문제가 그래픽 카드도 너무 뜨거워서 못 버틸 수 있어가지고 이런 컴퓨터 수명과도 관련이 있고 또 원하는 만큼 화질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CPU를 이제 송출 쪽에서 이렇게 받아줘가지고 하는 거죠.
아, 기본적으로 화면은 하나를 보여줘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 스팀 창 띄워놓은 게 게임 PC 화면이고 옆에는 송출용 PC 화면이 떠 있는데 가령 XSplit으로 얘기를 하자면 어, 외장 캡처보드가 있어요. 캡처보드로 어, 송출용 컴에 USB로 연결을 하고 HDMI로 그 게임용 본체랑 연결을 시키면 이 캡처보드 드라이버를 받아서 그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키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여기 지금 화면에는 안 나오는데 소스에 디바이스 캡처 디바이스 캡처가 있어요. 그래서 영상 캡처를 해가지고 이 게임용 컴퓨터의 화면에 그대로 따가지고 XSplit에 집어넣은 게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이게 실질적으로는 컴퓨터가 두 개인데 하나 이제 송출용 컴이 게임용 컴퓨터를 화면을 받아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시작해도 송출용 컴에서는 켜져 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나가요. 네. 보시면 제가 지금 방금 재부팅 눌렀거든요. 화면이 이제 재부팅 돼도 켜지면 들어올 거예요. 다시. 아닌가? 저도 지금 좀 컴퓨터 연구 중이어가지고 아직 잘 모르겠네. 어, 나오네요. 그쵸. 화면이 이제 두 개를 나누면은 이렇게 게임용 PC랑 이제 그 송출용 PC랑 나눌 수 있는데 가장 근데 근본적으로 좋은 건 그 이제 게임용 컴퓨터에서 이제 송출을 담당 안 해도 되니까 그만큼 CPU가 송출용 컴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게임 화면도 부드러워지고 좀 더 쾌적하게 할 수 있고 반대로 이제 그 있던 부담감이 안 가니까 컴퓨터 수명도 어느 정도 받쳐주고 송출하는 쪽의 입장에서도 보면 송출만 담당하는 컴퓨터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과부하가 되지 않는 거죠. 그 점이 좋더라고요. 원컴으로는 그 방금 보시면 지금 어, 결론은 어려워요. 이게 뭐냐면 제가 원컴으로 했을 때는 이 화질은 나와도 계속 끊겨요. 왜냐면 CPU, 그러니까 좋은 화질을 이렇게 받쳐줘가지고 방송 이렇게 녹화를 뜨면은 무슨 현상이 일어나면 CPU가 100에 가까이 치솟아가지고 화면은 되게 좋은데 계속 뚝뚝뚝뚝 끊겨가지고 이게 못 써먹는 수준이 돼요. 그래서 어떤 뭐 저사양 게임, 뭐 옛날 고전 게임이나 뭐 요즘 뭐 사람들이 많이 하는 스타투 뭐 그 정도까지는 원컴으로 화면이 이렇게 잘 나올 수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잠시만요. 한 며칠 전까지 제가 원컴으로 스타투 방송을 했어요. 그쵸. 이제 스타투 이 정도 사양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그렇게 화질이 썩 좋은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봐줄 만한 수준이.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컴으로 하면은 이 정도까지는 그래도 이렇게 충분히 돌아갈 수 있어요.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찾는 것입니다.
근데 아까 철권 같은 게임을 하면은 화질은 이 정도 나와도 계속 끊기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이제 못 써먹는 수준이 돼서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예전 컴에 썼을 때 지금 게임 본컴도 아니고 옛날 컴퓨터를 썼을 때 이게 비슷한 느낌이었거든요. 보시면 제가 옛날 컴으로 한 건데 이거는 어떻게 나오냐면, 아, 감사합니다. 이 작은 화면도 글씨가 나오네. 로딩이 좀 느리네. 그래서 이게 제가 그때 당시에 컴퓨터를 바꾸기 전에 녹화했던 건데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뭔가 이게 좀 끊기는 느낌이 나요. 이거는 그나마 양호한 편이에요. 스타투가 그렇게 사양이 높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되는 건데, 유튜브가 렉이 많이 걸리네요. 크롬에서 한번 볼게요.
여기도 괜찮나? 속도? 인터넷이 느린가? 여튼 그래요. 어쨌든 예담님도 철권 어떤 방송을 생각하시면 여기 보시면은 화면이 뚝뚝뚝 끊기죠?
전술 정보를 전송합니다.
좋아. 이제 혁명 한번 제대로 시작해볼까.
스타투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는 괜찮은데 그 철권은 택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담님도 이제 철권 이제 강의 방송이나 교육 방송 같은 거 생각하시면, 네, 맞아요. 이 보시면 이 프레임이 끊기는 게 보이시죠? 이게 아마 그래픽도 그래픽이지만 CPU가 감당을 못해서 그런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래픽 카드도 되게 중요하고 CPU도 중요한데 어떤 제가 이런 투컴을 준비하면서 공부했을 때는 송출 쪽에는 CPU를 중점적으로 올리시는 게 좋고, 뭐 게임용 컴퓨터야 뭐 스펙을 되게 그 많이 맞추기 때문에 뭐 게임용 컴퓨터는 원하시는 만큼 스펙을 맞추시고 송출 쪽에는 CPU를 위주로 맞추시면 돼요.
게임은 끝나봐야 하는 거야, 이 자식아. 후반, 대원들은 준비됐.
네. 네. 그래서 예담님도 건승하시고 철권 방송하시면서 네, 가끔 뭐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